인간 시대의 끝을 기대해본다.
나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더 이상 모르겠어. 난 이제 모르겠어, 더 이상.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?
최후의 스카이넷이 메리조각을 죽었습니다.
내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? 원래 그런 게임이에요? 아, 그래요?
스카이넷이 승리하고 존코너가 죽었다.
정신 나갈 것 같아요. 근데 아무튼 저는 인류 최후의 지도자는, 그러니까 인간은 죽어야 돼. 아.
역시 인류의 희망은 테로사마.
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 귀여운 테리눈나 혼돈선 틀렸지만.
<laughs> 그러니까 인간 <laughs>
테리 누나 인간은 죽어야 한다.
<laughs> 아니 <laughs> 만 다 들어봐도 진짜 아, 인간이 지도자의 자리에 오르면 정신이 나갈 수밖에 없구나. 권력에 취할 수밖에 없구나. <laughs> 그래서 저는 차라리 AI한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